자, 반갑습니다. 차놀자의 애교쟁이 귀염둥이 김기욱입니다.
네, 강유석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허슬러. 자, 우리 강유석입니다. 차를 만나보기 전에 또 나의 사랑 Let's get it on.
급했구나 오늘. <laughs> 오늘 급했구나. 아까 살짝 이렇게 지나가는 거 보더니 급했어.
아, 설레입니다.
<laughs>
아니 사실은 저기 유다현 씨라고 오늘 레이싱 모델이 온다고 들어가지고 굉장히 일찍 왔어요.
어. 어.
빨리 보고 싶어서.
네.
근데 유다현 씨가 오늘 굉장히 많이 늦었어요. 그죠? 예. 한 시간 동안 안 와가지고 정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를 악물고 있었는데 실물을 보니까 화를 낼 수 없는 그런 비주얼. 예. 그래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다현 씨 이쪽으로 오십시오. 아이고, 유다현 씨. 아이, 손 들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름답습니다.
이쪽.
만수무강하시고요.
아, 사랑합니다.
네.
아, 예. 자, 우리 다현 씨가 왜 늦었는지 한번 일단 한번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가 멀다 보니까 이 근처에서 잔다고 자다가 이제 긴장돼서 잠이 안 온 거죠.
어.
그래서 이제 혼자 간단히 맥주만 한 캔 먹고 좀
예, 혼자서 맥주를 먹을 거면 나를 부르지 왜 혼자 먹었어요?
그러니까 미리 연락처를 알았으면 그러니까 아유
아유, 왜 이렇게 시간 허비를 했어요? 아, 아깝네 이거. 아무튼 뭐 다현 씨가 이뻐서 예, 뭐 다 용서할 수 있습니다. 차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소나타라는 얘기를 듣고 생각든 게 택시.
그 얘기를 어저께 새벽 4시까지 준비하다 잤군요. <laughs> 택시 얘기하려고. 아주 그냥 오늘 소나타 한다고 얘기 들어가가지고 야, 나는 가서 택시 얘기를 해야지 이거 하려고 딱 준비를 했군요. 새벽 4시까지. 근데 우리 다현 씨는 목소리가 약간 허스키한 게 약간 노래 완전 생긴 거랑 똑같아요.
생긴 거랑 다르죠? 진짜 난 다를 줄 알았어. <laughs>
<laughs> 약간 성격도 쿨하신 것 같고.
네, 저 공대 나온 공대 여자예요.
오.
공대녀.
공대 나왔어요?
네.
전공이 뭐예요?
저는 안전공학과.
안전공학.
건설안전. 건설안전.
아, 안전공학과.
생긴 거랑 안 맞죠? 생긴 건 되게 조금 여자 여자하고.
아니요, 맞춰가는 것 같아요 지금.
아, 진짜?
<laughs> 안전공학과. 근데 목소리가 또 약간 허스키해가지고 약간 소찬휘 씨 느낌이 약간 있거든요. 저는 그 티어스의 그 노래 한번 살짝 한번 듣고 가는 것도 괜찮겠다.
저 나이가 어려서 그 노래를 잘 몰라요.
예. 예?
어떡해.
<laughs> 아니 본인이 하고 본인이 쑥스러워하고 본인이 민망해하고 그러면 어떡해요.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예. 잔인한 한번.
잔인한.
<laughs>
<laughs> 예, 목소리가 원래 쉬어 있는 분이구나.
아,
너 잔인하다 너.
아유, 알겠어.
<laughs> 왜 그래?
원래는 굉장히 꾀꼬리 같은데
아,
예.
어제 맥주를 마셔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랬겠죠. 예.
예, 그쵸. 맥주 마셔서. 예, 맥주 힘이죠. 아무튼 뭐 다현 씨 오늘 뭐 의상이 약간 좀 보는 사람이 봤을 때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는데, 예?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러운가요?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는, 나는 괜찮은데 <laughs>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예, 본인이 굉장히 좋아하는 또 의상이다 보니까, 예, 저는 그런 건 존중합니다.
제가 쇄골미인이라 쇄골을 좀 내밀려고.
예. 쇄골 이쁘네요. 쇄골도 이쁘고 뭐 전체적으로 이쁩니다.
<laughs> 유석이 형 말 좀 해줘. 어?
아, 평소에 차놀자를 좀 보셨다면서요?
형.
네, 해리 나온 것도 봤고, 뭐 송이나 언니 나온 것도 봤고.
차혜리 씨. 씨.
강이나?
아, 맞아. 그건 강이나.
예.
송이나 씨.
강이나를 송이나라고 예, 잘못 얘기한 우리
송이. <laughs> 아,
제 잠이
유다연 씨입니다.
잠깐만, 우리.
들켜서 죄송해요.
과연 강이나 씨는 아빠가 두 명일까요?
<laughs> <laughs>
예. 자, 궁금합니다.
네, 이나 언니 좋아하신다고 그걸 익히 봤어요.
예. 이나 좋아하죠. 이나 사랑하고. 하지만 오늘은 다연아 사랑해 대결. 오늘 저희가 만나볼 차에 대해서 이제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네, 오늘은 소나타 뉴 라이징입니다. 소나타라는 친구가 30년간 그냥 중형차의 딱 기둥이었죠, 우리나라.
그렇죠. 우리나라 역사에 대들보였고, 예.
예, 그래서 대들보였죠. 그리고 부동의 판매 1위를 놓치지 않았던.
항상 소나타는 뭐 무조건 네, 지지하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렇죠. 근데 요번 LF에서 한 방 먹었잖아요.
한 방 먹었어요.
누구한테?
SM6한테.
그렇죠. SM6한테 제대로 한 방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택시의 판매량을 빼면 SM6가 이겼다. 요거 가지고 이제 누가 1등이냐 2위냐 그러고 굉장히 자존심에 스크래치가 많이 났죠. 그래서 사실은 3년 만에 풀 체인지 같은 페이스리프트를 한 거예요. 사실 페이스리프트는 범퍼 조금 바꾸고, 그죠? 뭐 라이트 좀 바꾸고 다였는데 이번에는 정말 많은 게 바뀌어서 나왔어요. 사실 뭐 우리 생각이야 우리 생각 얘기해도 되지만 소비자들의 생각은 저희가 전달해 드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동호회 분들을 네, 모셔서 이제 <coughs> 그렇죠.
아, 그랬구나. 그래서 지금 소나타가 세 대나 있구나. 그래서 사실 뭐 이 소나타 생각하면은 항상 이 택시를 생각하기 마련인데 소나타에 대해서 모르신 분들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가 굉장히 신중할 수밖에 없다라는 저희는 얘기를 하고 싶고, 과연 새롭게 나온 뉴 라이징 어떤 게 변화가 됐을지 우리가 정확하게 찝어서 이거를 리뷰를 해야 된다라는 정말 큰 책임감을 안고, 예, 리뷰계의 대통령으로서 <laughs> 예, 한번 제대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짜 리뷰계의 대통령이었어요?
아니야.
<laughs> 그런 적 없어. <laughs>
자, 먼저 우리가 만나볼 소나타, 국민차라고 불릴 수 있는 소나타 LF 먼저 살짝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LF를 보는 의미는 그냥 잘 팔리기 위해서 어떤 짓을 했나를 보는 게 오늘 포인트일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사실 이제 SM6에게 그 발린 이유가 어떻게 보면 디자인이 굉장히 크단 말이에요.
<laughs> 발린 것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여튼.
발렸어, 개발렸어. 아무튼 SM6에게
<laughs> 잠깐, 저기 다 동호회 분들 계신데, 야,
뭐라고요?
아, 저분들 동호회 분들이었어요.
다 소나타 차주분들이 저기 한 열댓 명 계신데, 거기 <laughs> 나 가슴이 철렁했어, 순간.
그래서 지금 등 돌리고 있잖아. 그래서 내가 지금 등 돌리고 얘기하는 거 아니야? 자, LF 소나타가 SM6에게 발린 이유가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컸어요.
아, 그렇죠.
디자인이 SM6가 너무 이쁘게 잘 나왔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쪽으로 다 몰린 거지. 그러면은 SM6보다 더 이쁠 것이다 라는 기대가 있어요.
있어요.
그런 눈으로 뉴 라이징을 한번 쳐다보면서 예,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보셨을 때?
그렇지.
밑에 저 눈이 틀려요, 눈.
눈, 밑에 눈?
밑에 눈.
밑, 아, 아래, 아까 범퍼에 있는 안개등.
저 밑에 눈 저거. 저 눈. 아, 저걸 안개등이라고 그래요?
네네네네. 네네네.
아.
안개등이 틀리다. 네.
그리고 위에 색깔이 달라요. 검정색.
저건 이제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 안 들어가 있고니까.
네, 괜찮아요.
<laughs> 그거 말고는 큰
괜찮아요. 누나 괜찮아요.
<laughs>
누나.
<laughs>
<laughs>
이게 좀 더 크고 이게 약간 호랑이 같아요.
얘는 호랑이 같고 고양이 같고.
이게 고양이 같으면.
아, 고양이에서 호랑이로? 그런 느낌이 있다.
그럴 수 있겠네요.
저게 무슨 그릴이라고요?
Cascading 그릴.
무슨 cascading이든 어떤 레스게리로 하는 그런 <laughs> 예, 그릴을 저렇게 만들어 놨대요. 저렇게 약간 아반떼가 자꾸 저런 느낌이잖아요.
네, 네. 아반떼 또 뉴 라이징 다 이제 우리 패밀리 준중형, 중형, 대형 뭐 패밀리 룩인 거고, 앞모습에 있어서 제가 봤을 때 뭐 디자인이야 뭐 그렇게 크게 달라 보이지는 않아요.
네.
예, 근데 가장 큰 변화는 보시면 저기 레이저 쏘는 애 카메라도 보이고.
크롬을 과하다 싶을 정도로 좀 많이 쓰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들고, 뭐라 그럴까요?
<laughs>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저는 약간 이게 진짜 혁신인가.
아, 이게 혁신적으로 바꾼 거예요?
왜? 뭐 그들의 이야기는 그렇죠.
네.
가격대는 비슷해요? SM6랑?
그렇죠. 비슷하고 얘가 옵션은 더 처벌처벌하고 금액은 동일하거나 몇만 원 정도 낮아지는 수준.
아,
그럼 이거 산 사람은 눈팅이 맞은 거 아니에요?
아이 꼭 <laughs>
귀엽네요. 눈튀김 맞은 거 아니냐고.
아이 꼭 그렇게 표현할 건 아니고 절치부심한 거죠. 팔아보겠다고.
팔아보겠다고 어떻게든 좀 많이 바꾸려고 노력을 하는 흔적이 보이긴 합니다. 왜냐면은 본네트의 모양이나 이런 전체적인 느낌을 봤을 때 굴곡이 많이 젖어 있어요. 그래서 약간 볼륨감을 확실하게 딱 올려, 볼륨감을 쫙 이렇게 쫙 곡선을 많이 넣어가지고 이렇게 볼륨 쫙 이런 느낌. 예. <laughs> 고맙습니다. 나이스 포즈였어요.
네.
예.
네.
이런 느낌이지 않나, 예, 생각합니다.
네.
약간 뉴 라이징을 보다가 LF를 보니까 약간 LF가 좀 밋밋한 느낌도 있네요.
자꾸 이렇게 비교해서 보니까
네. 자, 뉴 라이징과 우리 LF 소나타의 옆모습을 보면서 뭐가 달라졌나라는 것을 찾고 있는데요. 틀린 그림 찾기 게임의 끝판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뭐 바뀐 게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캐릭터 라인도 그렇고 바뀐 게 거의 없어요. 옆모습은 휠의 디자인만 좀 바뀌었고, 네, 별 진짜 옆모습은 이야기할 게 없을 정도로 똑같아요.
이야기할 게 없대요. 뒤로 가시죠.
<laughs> 네, 다현 씨가 틀린 그림 찾기 한번 해봐요.
자, 소나타의 뒷모습.
뭐가 달라졌나?
번호판이 중간에 있는데 밑으로 갔어요.
Nice.
오, 야, 나이스, 나이스.
Nice catch.
그리고 눈이 짧고 눈이 길어요.
Nice catch.
그렇죠. 눈매가 틀려졌죠? 네.
2점을 획득하였습니다.
<laughs>
예.
그리고 뭐가 바뀌었지?
일단 테일 램프가 완전히 바뀌었죠. 테일 램프 요, 예, 우리 뭐 뒤, 예, 디자인, 예, 브레이크 등이, 예, 완전히 바뀌었고.
브레이크 등.
다시 저 트렁크 한번 열어볼래요?
아, 자신있게 다가갑니다. 약간 당황하지 않고 달려가는 당신의 모습이 진짜, 와, 진짜 아줌마 같아요.
쉽진 않을 텐데.
어떻게 열어?
예?
자,
야, 이걸 눌러보네요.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트렁크 그냥 이런 데 있잖아요.
어디 있지?
이렇게.
이거 어떻게 열어요?
어떻게 열지?
야,
<laughs>
이거 뭐 누르는 건가? 이거 어떻게 열어?
이거 아니겠어? 열 수 있는 거 맞아요?
아, 그럼요.
여기 아니야?
아, 진짜?
보통 여기다가 이렇게.
아, 진짜는 눌러도 안 되는데 뭐 하지?
아, 뭐야, 아니야.
뭐 아니면 뭐야?
이 밑인가?
혹시 소나타 여기 중에서 하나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어, 뭐야, 이거 어떻게 열어요, 진짜?
없다.
열려.
없다.
리모컨으로 해야 되나?
리모컨으로 열어야 된다.
예.
이 얘는 이렇게 해갖고 여기.
어머?
우와!
어머?
우와!
뭐 했어? 어머?
우와!
뭐 했어?
대박!
<laughs>
아, 이게 버튼이야? 옌병 자빠졌네 그냥.
대박이다. 몰랐어.
괜찮은 것 같기도 하다. <laughs> 이거 괜찮은 것 같기도 하네.
이거 비밀의 문찾기 같아요.
아, 여러분 괜찮긴 하네.
그냥 디자인을 최대한 해치지 않고 정말 이렇게 모르면 못 열게.
이런 거 처음이죠, 이게.
그렇죠. 네.
이거는 약간 혁신적이긴 하네.
굿자.
야, 진짜 LF 뒷좌석 타자마자, 아, 아저씨 저기 상암동으로 와주세요.
<laughs> 아, 그런 느낌?
<laughs> 진짜로 그 LF 소나타의 그 실내 디자인은 어르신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야, 보시죠. 그러니까 깔끔해요. 예.
예, 깔끔하고 뭐 군더더기 없이 소나타 다운.
뭐 직관성이 강조됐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냐면 그렇지. 왜냐면 이제 중형 세단을 타시는 분들의 연령대가 보통 이제 아버지 세대들, 40대 이후 분들이 이제 많이 찾으시는 거기 때문에 실내 디자인은 그분들을 타겟으로 만들면 굉장히 잘 만들었다. 그러나 중형 세단을 찾는 그런 연령층들이 점점 나이대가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30대로 내려왔기 때문에 그런 타겟한테는 안 맞는 디자인이에요, 사실은.
맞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이 무광의 이 플라스틱 재질은 전 굉장히 싫어하는데, 심지어 핸들 안에 여기도 다 이렇게 손톱으로 긁으면 긁힐 것 같은 느낌.
그렇죠. 그런 느낌이죠.
기스 잘 나네.
예.
기스 잘 날 것 같은 그런 느낌. 벤츠보다 뒷좌석 넓죠. E 클래스보다.
이거 뒤를 많이 당기셨네.
예, 무지하게 밀었거든요, 지금.
공간 하면 또 현대니까.
그쵸.
공간의 현대.
진짜
예,
예.
넓다.
예, 실내 공간은 하여튼 정말 잘 만들어 놨어요.
되게 공간이 넓네요. 넣을 때도 있고 다시방도 크고.
그쵸? 다시방, 예, 네, 다시방.
다시방이요?
몇
예?
다시방.
년생이세요?
저기 일본에서 오셨어요?
<laughs>
다시방이라는 거 아닌가? 원래 이름이 뭐예요?
글러브 박스입니다.
아, 굉장히 고급스러운 호칭이 있었네.
예. 수납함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예.
<laughs> 네. 자. 일단 시트가 지 맘대로 움직여.
그래, 이런 거 좋아요.
진짜?
예, 이런 잡스러운 기능들 나는 너무 사랑합니다. 예. 그리고 일단 가죽의 느낌이 좀 많이 바뀌었네요. 약간 나파 느낌인데.
네, 시트 그렇게 바꿨대요.
예, 그래요?
좋은 시트로.
예.
앞에 공간이 좀 줄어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거 의자를 당긴 거 아니고요?
아, 그래?
예. 예, 뒤로 당기시면 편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근데 마무리가 이렇게 깔끔하지 않은 게
아무래도 이제 급하게 차를 나온 거라.
그랬나?
예. 자, 실내 디자인 뭐가 바뀌었습니까? 씨, 모르겠는데?
제일 큰 건 제가 봤을 때 버튼. 버튼이 다 메탈 실버로 바뀌었네요.
아,
3포크로 핸들은 바뀌었고 핸들의 요 가죽도 바뀌었어요. 그리고 이게 바뀌었네. 이게 나무.
야, 이게 우드로 이렇게 해놨네.
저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요.
이거 긁히면 긁혀요.
너무 긁지 마세요. 이게.
아, 그러지 맙시다 우리.
예. 다현 씨는 긁는 걸 너무 좋아해요.
<laughs> 남의 차를
예. 아, 다현 씨랑 사귀면은 상처 나겠네. 아, 상처 엄청 나겠어. 아.
근데 저는 LF에 있었던 그 우드가 저는 더 고급스러운 것 같아요.
이거 싼마이 같아요. 이렇게 긁히는 거 보니까.
이게 왜냐면 제가 봤을 때 이거 벽지 발라놓은 거예요, 벽지.
아이, 아, 진짜.
시트지를 이렇게 그냥 플라스틱에 발라놓은 건데, 그
그럼 이거 떼져요? 시트지면?
저기,
띄면 어떡해요?
아, 아니야. 그냥 시도.
다현 씨 이거 차를 우리가, 예, 우리 차가 아니라, 예, 동호회 분들 차라서 이거를 이제 막 하면 안 되는데,
시도.
아, <laughs>
아까 다현 씨 말 들었어요?
뭐야?
아, 이거 쌈마이 같아요 라는 얘기를
뭐요?
<laughs>
하셨는데, 다시방 이후에 또 쌈마이라는 표현은 일제강점기 때 이후 그런 영향을 받아서 사시는 분들이
아, 다시방 이후에 쌈마이.
좀 고급스럽게 말해야겠다.
많이 쓰시는, 네. 고급스럽게 다시 한번 표현해 볼까요?
아, 좀 퀄리티 떨어지는.
<laughs>
아니야?
그냥 쌈마이로 가시는 게, 예, 자기가 더 편할 것 같네요.
<laughs> 그래요. 이제 그랜저급에만 되어 있었던 이제 뒷좌석 커튼이, 전동 커튼이, 예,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리고
어머, 웬일이야. 나 처음 봤어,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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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대박이다. 저 이거 살면서 처음 봤어요.
살면서 처음 봤어요.
어머, 어머, 이런 게 있었어?
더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 이게 만약 그 기능까지 되면은 대박인데, 이게 후진을 넣으면 저게 내려가야 돼.
대박.
저봐, 내려가지.
뭐가?
자동으로.
어머, 어머, 자동으로 내려가는 거야?
왜 <laughs> 네, 또 이제 P로 해놓으면 쓱 올라가고 지 혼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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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하다. 어머, 저거 왜 해놓는 거예요?
뒤에서 햇볕이 쫙 내려쬐을 때 가리개, 그리고 이제
어,
뒤에도 이게 햇빛 가리개 있네요.
뒤에 있잖아요. 저렇게 햇빛 가리개로 싹 가려놓으면
봐봐.
어,
밤에 이제 저 삼면을 싹 다 가려놓으면,
햇빛가리 여기 있네. 햇빛가리.
가족적인 차네.
그렇죠. 가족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또 이제 뒤에 이렇게 햇빛,
가족 만들 수 있어?
그렇죠. 다 가려놓고.
뒤에도 만약에 가족이 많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다 가려놓고 뒷문도 다 가려놓고 이제 가족을 하나 더 만들 수 있어요.
<laughs> 네, 그렇죠.
예, 그런 느낌입니다. 예. 뒤에 이게 후면 커튼은 어떻게 저기 쌈마이 아닙니까?
근데 뒤에
<laughs>
저 근데 저 뭐 한다고 빛이 좀 덜 들어올까?
두직 발 필요 없어.
다 똑같지 않나? 그렇지 않나?
뭐 그럴 수 있죠. 네.
얼마나 덜 들어온다고 뭐 거기서 거기지. 어머, 어머, 어머.
얘도 이제 헬리캠이 있네요. 네.
이거 비싼 차에만 있잖아요. 내 차 이거 없어.
네. 그러니까 이게 딱 위에서 보여주고.
이거 싸제로 달 수도 있어요?
그럼요.
싸제 나왔네요. 예.
<laughs>
싸제. 예.
<laughs> 그래요. 실내는 동일한 포맷의 소재만 좀 싹 바뀐 느낌. 예, 이 소재는 굉장히 좋아요.
소재.
이게 바뀌었다 그래도 SM6가 훨씬 더 이쁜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야.
그래요?
이번에 모터쇼 때 삼성에 있었거든요.
오.
근데 여자들도 혹하게 만들었는데 이거는 바뀌었다고 해도 택시 느낌인데요?
조금 비싸 보이는 옵션이 많이 첨가된 그런 택시 느낌이잖아요, 그죠?
맞아, 맞아.
예. 예.
저건 일반 택시, 이건 모범 택시. 그런 느낌?
예, 모범 택시, 아, 그렇지. 모범 택시 같은 그런 느낌이지. 뭐 이게 소나타가 혁신적으로 바뀌어가지고 뭐 Let's get it은 하진 않았다.
이제 얘가 어떤 주행 성능을 발휘하는지 한번 타보고, 네, 그리고 이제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가장 현대에서 잘하는 특징인 옵션질.
네. <laughs> 그건 최고.
과연 뉴 라이징으로 바뀌면서 어떤 옵션질을 더 많이 해놨는지 요거를 저희가 우리 한번 확인해 보죠.
예, 그러시죠.
갑시다. 달립시다.
달립시다.